주자 된 다 주지지 다스기라 주자 유긴 다들라.
그래서 이제 능전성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 전하는 바가 능히 전할 수 있는 소리라는 뜻이에요.
빼나 빼나 룽다다 주다다 아니라 다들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룽이 뭐예요? 바람이죠. 바람하고 물소리, 그 다음에 이렇게 책상을 툭 치는 이 소리에는 의미하는 바, 전달하는 바가 있습니까? 전하는 바가 있습니까? 근데 항아리라는 이 소리는 어때요? 뭐를 전하고 있어요? 분바라는 걸 전하고 있죠. <laughs> 항아리라는 걸 전하고 있죠. 네. 그래서 뜻하는 바가 있는 소리를 바로 능전성이라고 얘기해요. 되게 쉬운 <laughs> 용어인데 사실은 이제 이걸 모르면 한자 용어가 너무 어려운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정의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쉽게 설명만, 개념 설명만 하겠습니다. 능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언어죠. 이제 어떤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있는 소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 로라는 게 있어요. 로는 마음이라는 뜻이고 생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번역을 할 때는 심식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했는데 어쨌든 이 심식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체마라 그래가지고 프라마나가 있고 체민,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양식, 비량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두 가지 이렇게 나뉩니다. 체마하고 체민. 그러니까 체마가 그럼 뭐냐라고 먼저 프라마나라는 양식이라는 게 뭐냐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네, 그래서 이제 프라마나라는 게 이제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도 이런 양식이라는 게, 량식이라는 게 뭐냐면 바른 인식이에요. 바르게 그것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을 프라마나라고 합니다. 프라마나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눈병이 걸렸어요. 특히나 이제 황달에 걸리면 눈에도 그 영향을 미쳐가지고 흰색의 배경, 흰색을 보면 황달 걸린 사람 그거 다 노랗게 보인대요. 그러니까 그걸 보는 사람들은 아, 저게 벽이 흰색 벽을 보면서도 노란색 벽이다라고 인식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 눈이 노란색으로, 내 눈엔 노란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མ་ཡིན་ཟེར་མིག་ཤེས་ཀྱིས་མཐོང་སོང་ལབ་ཡོང་ར། ད་མིག་ཤེས་དེ་ཚད་མ་རེད་མ་རེད་ཐག་གཅོད་བྱེད་དགོས་རེད།
그래서 이제 아, 내 눈에 저것이 노란색으로 보였기 때문에 노란색 벽이 있구나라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렇게 노란색으로 인식한 이 나의 안식이 정확한 것이냐라는 거죠. 그게 이제 정확하면 그게 프라마나 양식이 되는 것이고, 정확하지 않으면
ཚད་མ་ཡིན་ན་ཨ་ནི་བདེན་པ་རེད།
그래서 이제 이게 정확한 인식이면 프라마나면 그 벽이 진짜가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흰색 벽이 되는 것이고, 아, 노란색 벽, 진짜 그야말로 노란색 벽이 맞는 정확한 벽, 것이 노란색 벽으로서 있는 것이고.
ཁོ་རང་ཚད་མ་དེ་ཚད་མ་རེད་མི་འདུག་ན་ཚད་ཀ་དབང་གིས་འཁྲུལ་བྱས་མཐོང་བ་མ་གཏོགས་ཁོ་ཚད་མ་རེད་མི་འདུག་ལབ་དེ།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런 이제 노란색을 인식한 안식이, 눈의 인식이 병으로 인해서 황달이란 병에 걸려서 이게 그 노란색으로 보였다 라고 하면 그런 안식은 뭐냐 하면 프라마나 양식이 될 수가 없어요. 체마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ད་ལྟ་ང་རང་ཚོ་གནས་སྟངས་ང་དང་ང་འདྲ་མང་ཆེ་བ་ག་རེ་དེ་ཐག་གཅོད་བྱེད་དགོས་པ་མ་རེད། སོ་སོ་གི་མཐོང་ཚུལ་དང་ཐོས་ཚུལ་དང་སོ་སོ་གི་བློ་ལ་འཆར་ཚུལ་ད་ག་རང་བདེན་པ་འཛིན་བྱས་ཨ་ནི་ཡིད་ཆེས་བྱེད་དགོས་རེད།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인식한 것이 정확한 인식이냐라는 것을 문제 삼지 않고 내가 인식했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을 진리나 진짜로 여긴다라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ངས་མཐོང་སོང།
내가 봤다.
ཁོས་དེ་འདྲ་བྱས་པ་ངས་མཐོང་སོང་ལབ་ཡོད།
저 사람이 저렇게 한 것을 내가 봤다라는 거죠.
སོ་སོ་ལ་དཔེ་ཚད་མ་འཛིན་དགོས་རེད།
그래서 스스로를 대부분 사람들을 자신 스스로를 뭐냐면 진짜, 진리 혹은 이제 정확하다라고 항상 본다는 거죠. 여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དེ་དངོས་གནས་ཚད་མ་རེད་དང་རེད་མི་འདུག་ད་ག་འདྲ་སེ་བལྟ་དགོས།
근데 정말 나의 인식이, 내 눈이 본 것이 이것이 착각이나 착란이 아니라 정확한 뿌라마냐라는 거예요. 정확한 양식이냐라는 거예요. 바른 인식이냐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ཚད་མ་དང་ཚད་མ་མ་རེད་ཟེར་ཏེ་བློ་དེ་ཡོད་པ་དེ་མ་ཤེས་ན།
그래서 무엇을 그러면 정확한 바른 인식이라고 하고 무엇을 뿌라마나가 아닌 이제 말하자면 착각, 비량식이라고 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해야 되겠죠.
어쨌든 ཡིན་དང་མིན། ཡོད་དང་མེད་ཟེར་ཏེ་བློ་ཚད་མ་གིས་ཐག་གཅོད་བྱས་ནས་འགྲོ་དགོས་ཀྱི་ཡོད་རེད།
그래서 이다 아니다, 있다 없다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런 바른 인식을 통해서 결정되어야 되는 바라는 거죠.
དེ་ཡིན་ཙང་བློ་ཚད་མ་རེད་མ་རེད་ཟེར་རྣམ་གཞག་དེ་ཤེས་ཡ་དེ་དཔེ་གལ་ཆེན་པོ་རེད།
그래서 이제 프라마나, 그러니까 바른 인식, 양식과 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ད་དཔེར་ན མི་གཅིག་ལ་ལྟ་སྟངས་མི་གཉིས་ཀྱིས་ལྟ་གི་ཡོད་རེད་ཟེར་ད་རོ།
예를 들면 어떤 한 사람이 있고 그 한 사람을 지켜보는 두 사람이 있어요.
ད་མི་གཅིག་དེ་ཁོ་རང་ལ་དཔེ་བློ་ཉེ་པོ་ཡོད་མཁན་དེ་གིས་ཁོའི་སྐད་ཆ་བཤད་སྟངས་རྣམ་འགྱུར་དེ་ག་འདྲ་ཞིག་ཐོག་ནས་ཡོན་ཏན་རྐྱང་རྐྱང་མཐོང་གི་ཡོད་རེད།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하는 행동, 그 사람이 하는 말, 언행들이 굉장히 좋게 보이는 거예요.
ད་ཁོ་ལ་མ་དགའ་མཁན་མི་དེ་གིས།
그래서 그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ད་ཁོ་གི་བྱེད་སྟངས་ག་རེ་ཐོག་ནས་སྐྱོན་རྐྱང་རྐྱང་མཐོང་གི་ཡོད་རེད།
그 사람이 어떠한 행동을 하고 말을 하든 간에 다 좋지 않게 보이는 것이죠.
ད་སུ་དེ་ཚད་མ་རེད།
그 중에서 누가 바른 인식을 하고 있냐는 거죠.
བྱས་ཙང་དེ་ང་ཚོ་ལྟ་ཡ་དཔེ་གལ་ཆེན་པོ་རེད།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བྱས་ཙང་ང་ཚོ་མང་ཆེ་ང་རང་ཚོ་སོ་སོ་སོ་སོ་དེ་ལ་ཚད་མ་འཛིན་བསྡད་ཅིག་ཡོང་གི།
그래서 대부분은 우리 스스로가 자신이 하고 있는 인식이 바르다, 맞다, 정확하다라고 착각한다는 것이죠.
འཕགས་པ་ཐོགས་མེད་དང་པོ་བྱམས་པ་མགོན་པོ་དང་པོ་བོད་དེ་ཁྱི་མོ་མཇལ་བ་རེད། དེ་ཏོག་ཙམ་ལབ་བཞག་ན་ག་རེ་འདུག་ག་ར།
롱.
མདོར་བསྡུས་ཅིག་ལབ་བཞག་
롱, 롱. 잠깐만, 몇 분 남아 있습니까?
계속 해도 돼요. 지금 40분인데.
아, 까망가스도.
ད་སྐར་མ་5ན་ཚར་གི། འཕགས་པ་ཐོགས་མེད།
박바통맥이.
ཨ་ནི་བྱམས་པ་མགོན་པོ་དང་པོ་མཇལ་དུས་ཙམ་པ་ཁྱི་ལ་མཇལ་བ་ཁྱི་མོ་མཇལ་བ་རེད།
그래서 이제 무착보살이 맨 처음에 잠바공불 미륵보살을 뵐 때 그 첫 모습이 뭐냐면 암캐, 개였어요.
བྱམས་པ་མགོན་པོ།
개의 모습으로 이제 친견을 했어요. 봤어요.
དེ་ང་ཚོ་ཡིན་ན་ད་ཕ་གི་དེ་ཁྱི་རེད་ག་རེ་ཟེར་ངས་ཁྱི་མཐོང་གི་འདུག་ཟེར་ནས་ཁྱི་རེད་ཟེར་ཚད་མ་འཛིན་གྱི་རེད་ད་སོ་བཤད་པ་དེ། ཁྱི་རེད་ཟེར་ཚད་མ་འཛིན་གྱི་རེད་ད་སོ་བཤད་པ་དེ།
그러니까 누군가 봤을 때, 아, 저거는 개다. 왜냐하면 내 눈에 저게 개로 보이니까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겠죠.
ཡིན་ན་ཡང་ཁྱི་རེད་ཡོད་མ་རེད།
그렇지만 그것은 이제 실제로 개가 아니었고, 미륵보살이었거든요.
བྱས་ཙང་ཁོ་ང་ཚོ་ནམ་རྒྱུན་ཐག་གཅོད་བྱེད་སྟངས་དེ་སོ་སོ་ཤེས་པ་དེ་ཡང་དག་པ་མ་འཁྲུལ་བ་རང་ལ་བརྩིས་བྱས་ནས་མི་དེ་འདྲ་ཚང་མ་ད་ངས་སོ་སོ་གི་མཐོང་རྒྱུ་དང་སོ་སོའི་ཐོས་རྒྱུ་དེ་ཐག་གཅོད་བྱེད་འགྲོ་ཡ་དེ་ཏོག་ཙམ།
그래서 이제 우리 대부분이 뭐냐면 내가 본 것이 바르다고 옳다고 항상 생각하고 내가 듣고 본 것에 의해서 그 모든 것을 이제 결정한다. 이제 그런 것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잘못과 오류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ད་དེའི་སྐོར་དེ་བྱམས་པ་སེམས་ཙམ་པ་དེ་དཔེ་ཡག་པོ་ཡོད་རེད་ད་སེམས་ཙམ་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 이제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는 것이 유식학입니다.
དེ་སེམས་ཙམ་པ་ལྟ་གྲུབ་དེ་དངོས་གནས་ཡང་དག་པ་རེད།
그래서
བར་ཆད་སེལ་ཐབས་སྐད་ཆ་བཤད་བྱས་རོགས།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유식학에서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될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뒤에. 예.
རོ།
예.
ད་དེ་རིང་དེ་བཞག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བློ་ཚད་མ་ཟེར་ཡ་དེ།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제 스님께서 말씀하신 거, 이제 프라마나 바른 인식이라는 거,
དེ་དཔེ་ཤེས་དགོས།
이것을 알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싶었고,
다 디 로 ཚད་མ ཡིན དང མ ཡིན ཟེར དེ ཡང ད དེ གཞིའི རྣམ གཞག དེ། གཞིའི རྣམ གཞག དེ དཔེ གལ ཆེན པོ རེད། རེད བ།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바른 인식, 브라마나와 관련해서 또 중요한 것이 아까 얘기했듯이 시라 그랬죠. 아까, 예, 그 바탕이 되는 어떤,
དཔེ འབྲེལ བ ཆེན པོ ཡོད རེད།
이 근에 대한 내용들도 이제 어쨌든 굉장히 큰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ད དེ སང ཉིན འགྲོ བྱེད བྱས རེད བ།
예, 그거는 또 내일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ཡ ཡ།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སེམས ལ དགའ བ སེམས ལ འདི མ ཡིན ཀུན ཏུ
군도삼보 대연 대신 요도라 공비제도 대와 대다
དགེ བ ཐམས ཅད ལ འགྲོ བ འདི སོ སོའི དགེ བ ཐམས ཅད ཀྱང ལ གང ཚུལ དང།
와
ལྟ བའི དགེ བའི རྩ བ འདི བས ཀྱང བཟང པོ སྤྱོད པའི རབ ཏུ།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